유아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온입니다. 오늘 삼국지전략판 시즌 오 유관장 도원결의 덱에 대해서 써보고 있는데 이 영상 리뷰 한번 해드리고자 영상 준비했습니다. 즐겁게 감상하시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I've been sleeping with the lights on, buried in regret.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제가 레벨이 사십팔이죠. 우선 도원결의 덱 세팅부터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지금 세팅법이 이렇다는 얘기죠. 단피개봉의 함진영, 호영무전의 절대반격, 낙봉의 계영진. 자, 근데 지력장수잖아요. 계영진을 먼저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책략 피해하고 무기 피해를 육십구 점 삼공 퍼센트나 줄이죠. 지금 사십팔 렙에 칠십 퍼센트가 가까우게 줄이고 있어요. 네, 무력차에 대한 영향이기 때문에 무력을 만땅으로 주진 않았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실험을 계속 해보고 있는 상태고요. 이거는 확인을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고요. 근데 지금 티어덱에 보시게 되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어, 무가 뜨-, 은근히 뜰 때가 많아요. 승보다는 오히려 좀 밀리는 경향을 보이고요. 이런 등갑병에도요. 예, 보시는 것처럼 제가 홀돌인데도 불구하고 심지어 방패업이 만, 만 땅이거든요. 근데 낙봉에 또 안 터졌고, 관우가 그래서 문제라는 얘기입니다. 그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 이것 또한 요번에 새로 나온 손태주라는 덱인데 이 덱이 굉장히 셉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엄청나게 좀 압도적으로 세서 말이 안 나와요. 제가 진짜 방패병을 십 렙 찍은 게 무색할 정도로 계속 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런 손능주, 능손주한테도 참 진짜 강화가 별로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밀립니다. 그래서 유관장이 과연 영 점 영 티어가 맞나, 예, 이것도 그렇고 영 티어가 맞나 이 생각을 자꾸 하는 거예요. 제가 영 티어는 절대 아니거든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아, 이것도 그렇고 오히려 밀리죠. 유관장이. 하나하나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렇다고 뭐 유관장이 안 좋냐 그건 아닌데 전법이 관우가 제일 문제예요. 지금 또 전법 출병력 다 안 터진 거 보이시죠? 제가 여러 가지를 다 이용해 봤거든요. 근데도 너무 뭔가 안 좋아요. 확실하게 풀돌덱한테는 밀리는 느낌을 보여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것도 그렇고요. 자, 이것도 그렇고. 지금 유관장의 제일 큰 문제는 관우가 일을 안 한다는 겁니다. 이영진을 줬는데도 불구하고요. 네. 그게 제일 문제예요, 지금. 그래서 그런 거고, 관우가 로또인 건 다들 아시다시피 당연히 아실 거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하나하나를 보여드려도 보세요. 이렇게 와, 완전히 밀리잖아요, 능선주한테. 예. 이런 식이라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이런 뭐 조화정덱에도 그렇게 뭐 승률을 장담하기도 어렵고, 이런 일반 덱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그냥 거의 제가 봤을 때는 버티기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관장은요. 어, 이런 걸 하나하나 보여드리는 이유가 말씀드린 것처럼 관우가 다 일을 안 해요. 자, 관우가 일을 안 하죠. 최근 교전만 해도 그래요. 제가 관우 몇 번 일했는지 볼까요? 자, 낙봉 한 번 터졌죠. 자, 여기서 낙봉 영 번. 여긴 아예 없고, 여기선 좀 터졌네요, 그나마. 근데 병사 차이 보세요. 병사 차이 나서 낙봉이 세 번 터졌는데 터지면 뭐 할 거야. 아, 여기서도 낙봉 한 번, 선수 육 턴. 여기서도 낙봉 영 번. 여기서도 낙봉 한 번, 대륙의사 한 번. 관우가 제일 문제라는 거죠. 아무리 봐도. 얼마나 심각한 문제가 있는지 보이시죠, 여러분들? 여기서는 세 번 터져줬네요. 운이에요. 여기도 영 번.
일기세 영 번, 낙봉 한 번. 그럼 이런 소-, 강제방한테도 밀린다는 소리가 됩니다. 선수 팔 턴을 쌓았는데도. 자, 이렇게 봐서도 이게 어떻게 영, 영 티어냐? 절대 아니에요. 영 티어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결론은. 제가 봤을 때는 영 점 오도 안 돼, 사실. 영 점 오도 안 돼요, 진짜. 잘 쳐줘야 영 점 오야, 진짜. 거의 저는 일 티어에 가깝다고 봅니다. 그닥 기영진의 유관장이 좋지는 못하다. 네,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요. 평균적인 내용 그렇습니다. 지금 계속 뭐 전보를 받고 있어도 관우가 일을 한 전보를 거의 찾을 수가 없을 정도로 제가 진짜 너무 좀 이게 이것부터 키운 것 자체가 좀 문제가 있었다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유관장을 일 티어로 간다라는 거는 저는 말리고 싶습니다. 이거는 정말 나오시지 않는 분들만, 유관장밖에 없다 하시는 분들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예. 진짜 그렇거든요, 상황이. 그 정도로 좀 별로입니다. 예, 제가 봤을 때는 그닥 승률을 뭐 장담하는 제족이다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조합이다라고는. 자, 시즌 파이브 기준 도원결의 덱의 확실한 장점과 단점입니다. 장점, 유비의 회복력, 기영진을 이용하는 덱 활용, 도원결의 장기전 육 턴의 방어 이에는 고평가 인연덱은 맞습니다. 소형무전 절대반격만 있으면 장비에 확실한 데미지가 나올 수가 있는 덱이라고 자부할 수가 있는데요. 자, 단점이 확실합니다. 반피기봉이라는 좋은 전법을 투자해야 하는 문제가 있고요. 관우가 정말로 아직까진 너무 전법이 터지지 않는 호구형이에요, 완전히. 그리고 영 티어라고 불리기에는 너무 아쉬운 점들이 많다고 봐야 돼요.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는 잘 쳐줘야 영 점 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시즌 파이브 기준 유관장 승률인데요. 이기는 조합덱은 강제방이 한 칠십오 퍼센트, 장화각이 팔십 퍼센트, 여왕각 칠십 퍼센트, 원두진 구십 퍼센트, 원술덱 어, 그 궁병으로 나오는 덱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기병에서는 또 무가 뜰 확률이 높습니다. 못 이기는 조합 덱은 뭐 전부 보셨던 것처럼 능손주, 사주악 등갑, 손태주 기병, 가조자, 조가정 여러가지로 좀 무가 뜨거나 져요 많이. 예. 평균적으로 지금 나오는 덱들을 많이 정리를 했고요. 총 평가로는 초반 딜러인 능손주나 손태주가 지금 떠오르고 있는데 못 이기는 관계로 영 점 오 정도 생각을 하고 있다고 적어놨지만 절대 영 티어는 아니라는 거, 예, 제가 봤을 때는 일 티어 정도입니다. 이영진 유관장이라 그래도 그래요. 네, 결론적인 내용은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도 유관장끼리 붙는 영상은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죠. 이거는 뭐 어쨌든 간에 영상에 대해서 참고하라고 몇 가지만 좀 보여드릴게요. 유관장 대 유관장을 떴을 때예요. 예. 전법은 출병약탈과, 어, 기영진의 차이고, 저는 낙봉이고요. 이분께서는 출병약탈이 안 터지셨어요. 그래서 제가 승률을 가져오지 않았나 싶은데, 어쨌든 영상 보시겠습니다.
내 창을 받아라! 내 창을 받아라! 나 관운정의 실력을 보여주마! 나 유현덕은 한제 후예이다. 나 유현덕은 한제 후예이다. 나의 백성들을 위하여 싸우자! 나 관운정의 실력을 보여주마! 나 관운정의 실력을 보여주마! 나 관운정의 실력을 보여주마. 한 명도 나에게 당해낼 수 없는데 언제라면! 나 관운장의 실력을 보여주마. 나 관운장의 실력을 보여주마.
어, 그리고 궁금해하시는 손태주 덱에 대해서도 이거 보여드릴게요.
내 창을 받아라! 힘을 모으면 세상에 대적할 자가 없다. 굴복한 자가 누구냐? 굴복한 자가 누구냐? 힘을 모으면 세상에 대적할 자가 없다. 나 유현덕은 한제 후예이다. 천하의 백성들을 위하여 싸우자! 굴복한 자가 누구냐? 나 관운장의 실력을 보여주마. 굴복한 자가 누구냐? 힘을 모으면 세상에 대적할 자가 없다. 굴복한 자가 누구냐? 나 관운장의 실력을 보여주마. 힘을 모으면 세상에 대적할 자가 없다. 굴복한 자가 누구냐?
굴복한 자가 누구냐? 굴복한 자가 누구냐? 나 관운장의 실력을 보여주마! 힘을 모으면 세상에 대적할 자가 없다. 전장에서 쓰러진다 해도 후회하지 않을 것이다. 굴복한 자가 누구냐? 이번 생은 여한이 없어.
자, 이거 이긴 거 보여드릴게요. 여왕각이랑 싸움한 거고요. 데미지는 뭐 관우가 나와서 이긴 건데, 어쨌든 선수의 제한은 오 턴이고, 그 전에 아무래도 그 엄청 깎았겠죠, 기영진으로. 자, 기영진 얼마나 깎았는지 볼게요. 자, 육십팔 점 구팔이나 깎았어요. 여포의 책략 피해하고 무기 피해를요.
내 창을 받아라! 나 관운장의 실력을 보여주마! 이미 병사들을 협격으로 매복시켰다.
나 유상덕은 한대의 후예이다. 천하의 백성들을 위하여 싸우자! 천하 무쌍! 나 관운장의 실력을 보여주마! 나 관운장의 실력을 보여주마! 천하 무쌍! 천하 무쌍! 나 관운장의 실력을 보여주마! 나 관운장의 실력을 보여주마! 미안, 개인을 위한 것이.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아, 그럼 관우한테 도대체 무슨 전법을 줘야 되는가에 대해서도 논의를 좀 해보는 게 맞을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관우한테 제일 많이 주는 전법이 오만원 계획이에요. 근데 저는 오만원 계획도 안 터지는데 의미가 있나 싶거든요. 왜냐면은 전보를 받아봐도 유비의 허약이 십 퍼센트 확률이고 오만원 계획도 안 터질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주나 안 주나 일 안 하는 건 똑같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제가 몇 번을 바꿨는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줄인 거예요. 현재 이용해본 전법이 주병야탈, 천하무적, 불벼락, 낙봉, 낙장간파, 사명환수, 이 중에 그나마 낙봉이라도 줘서 몇 번 터지게 해야 되겠다 하는 게 저의 결론이었고, 데미지가 그나마 제일 단일기 중에 나으니깐요. 유비장비 위연을 차라리 쓰자 <laughs> 라는 게 결론입니다. 예. 유비장비 위연이 훨씬 더 나을 수 있어요. 진짜로요, 여러분들. 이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영진을 딴 데다 준다 하더라도 어, 이건 조금 아닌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 오늘의 결론이었고요. 이상 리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